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칠 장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 예레미야야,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하느라 네 시간을 낭비할 것 없다. 그들을 위해 간청하지 마라. 그들 일로 나에게 조르지 마라. 나는 듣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유다 마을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는 짓이 보이지 않느냐. 그들은 자식들에게 땔감을 주워오게 하여 아버지는 불을 피우고 어머니는 하늘의 여왕에게 바칠 빵을 굽는다. 그것으로도 모자라 아무 신에게나 술을 부어 바치며 내 마음에 상처를 입힌다. 하나님의 포고다. 과연 그들이 내게 상처를 입히는, 입히는 것이겠느냐. 사실은 그들 자신에게 상처를 입히면서 자신의 수치를 드러내고 자신을 우스꽝스럽게 만들고 있지 않느냐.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나의 불같은 노가 이 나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 사람과 동물, 들의 나무와 동산의 식물 위에 임할 것이다. 무엇으로도 끌 수 없는 맹렬한 불이다. 만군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메시지다. 그래, 계속 그렇게 하여라. 너희 번제물에다 희생제물까지 너희나 실컷 먹어라. 분명히 말하는데 나는 그것을 원치 않는다. 내가 너희 조상을 이집트에서 구해낼 때 나는 그들에게 내가 그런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원한다고 말한 적이 없다. 나는 이렇게 명령했다. 나에게 순종하여라. 내가 이르는 대로 행하여라. 그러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살아라. 내가 명령하는 바를 행하여라. 그러면 너희가 잘 될 것이다. 그러나 그들이 들었느냐? 한마디도 듣지 않았다. 그들은 그저 마음 내키는 대로 행했고 악한 충동에 충실히 따르면서 날이 갈수록 악해졌다. 너희 조상들이 이집트 땅을 떠난 날부터 지금까지 나는 쉬지 않고 나의 종 예언자들을 보냈다. 그런데 그 백성이 들었느냐? 한 번도 듣지 않았다. 노새처럼 고집불통이며 조상보다 더 완악한 그들이다. 그들에게 가서 내 말을 전하되 그들이 귀 기울여 들으리라고는 기대하지 마라. 그들에게 소리쳐 외쳐라. 그러나 대답을 기대하지는 마라. 다만 그들에게 전하여라. 너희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고 그분의 훈계를 모조리 거부한 민족이다. 진실이 사라졌다. 너희 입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그러니 너희 머리를 밀어라.
민둥산에 올라가 슬피 울어라. 하나님께서 떠나셨기 때문이다. 그분을 노하게 만든 이 세대에 등을 돌리셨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내용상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십육 절부터 이십 절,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거 하늘에서 유황불이 내려 성 전체를 불바다로 만들어 초토화시켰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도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만은 허락하셨습니다. 어, 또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범죄할 당시 하나님은 모세가 드리는 중보기도를 받으셨어요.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압제하고 주변 민족들에게 악행을 일삼아온 니느웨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요나 선지자까지 파송하셨던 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당신의 백성으로 일컬어지며 다윗의 언약을 계승하는 유다에 대해서 하나님은 중보기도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는요, 당시 유다가 얼마나 하나님을 극렬하게 거부하고 하나님을 기만했는지를 나타내주고 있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유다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보지 못하였느냐라고 물으시면서요, 그들의 모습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 무엇입니까? 자녀, 그리고 남편들, 아내들, 즉 모든 세대가요, 하나님을 거역하며 이방신들을 섬기는 데 열심을 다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들에게는 어떠한 회복의 가능성도 그리고 회복의 여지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고, 그로 말미암아 예레미야에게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라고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이렇듯요, 우리의 삶의 기도가 끝나면요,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이야기해도 될 만큼 회복의 가능성이 없고요, 회복의 길이 없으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모든 길이 단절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나 이를 달리 말하면 이것이 중요한데요.
기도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면 거기에는 회복의 소망과 구원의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성경의 기록을 보면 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홍해라는 절망의 파도가 앞을 가로막는 상황 속에서 모세가 기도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철저한 그 낭망의 자리, 그리고 낙심과 포기의 자리에서도 그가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윗은 그 상황 속에서 다시금 일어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죽음을 선고받은 히스기야는 기도함으로 어떻게 됩니까? 십오 년이라는 생명의 연장을 허락받는 그러한 일들이 성경에는요 무수하게 기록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즉, 기도할 수 있다면 아직 끝이 아니라는 것이고, 아직 소망이 남아있으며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이 있고 회복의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오늘 이 말씀을 받은 우리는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기도의 자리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기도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고 우리의 삶을 구원의 여정으로 돌이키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마리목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를 놓치지 않는 삶을 살아봅시다. 아셨죠? 화이팅! 둘째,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 제사가 아닌 순종을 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사 규례에 있어서 번제물은요, 모든 것들을 다 태우는 것을 어, 의미했습니다. 어, 반면에 희생제물은 정한 부분만 태워드리고 제물에 남은 고기를 그 함께 제사를 드렸던 모든 사람들이 나누어 먹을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희생제물뿐만 아니라 번제물까지 다 먹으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의 제물과 제사를 역겨운 것, 무가치한 것으로 여기며 이를 거부하신다라는 표현을 나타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 번역은요, 이십일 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죠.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너희에게 받고 싶은 것은 제사가 아니다. 너희가 번제는 다 태워 내게 바치고 다른 제물은 너희가 먹는다고 하지만 내가 허락할 터이니 번제든 무슨 제사든 고기는 다 너희들이나 먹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너희가 드리는 그 어떤 제사나 제물도 받고 싶지 않다라는 강렬한 거절과 불쾌감을 분명하게 나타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어서 이십이 절을 통해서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킬 때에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셨던 것은 제사 의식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포하십니다. 그러면서요, 내가 너에게 원했던 것은 바로 이것이다 라고 이십삼 절 이야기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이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그러한 목소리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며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이십오 절의 기록과 같이 그들을 돌이키기 위해서 자신의 종인 예언자들을 계속해서 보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나님이 돌아오라고 선포하신다. 너희는 돌이켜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라고 끊임없이 계속해서 예언자들을 보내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때 그들이 행했던 모습은 무엇이냐면 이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 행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 여러분, 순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순종이라고 생각, 이야기하면요, 굉장히 어렵고 힘든 것이다 라고 막연하게 생각되어져요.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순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순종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렇기 때문에 순종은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바로 이러한 인격적인 관계였다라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이렇게 마주보고 눈을 맞추면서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두고 공감하여 주며 우리가 서로에게 반응하는 그러한 모습, 인격적인 관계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요, 싫어요. 내 마음대로 할 거예요. 내 뜻대로 할 거예요. 나에게 말하지 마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거부하고요, 하나님을 외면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요, 무엇입니까? 그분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는 것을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 이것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이걸 하면 우리가 없어지고 우리의 삶에 심각한 타격이 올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그냥 하나님과 마주보고 하나님과 눈을 맞추며 face to face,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면서 그분의 음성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고 같이 커피 한 잔을 하면서 데이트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가끔 성도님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요, 자신의 생각이 가득 차서 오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밥을 먹으면서 아니면 커피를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의 뜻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관계는 바로 이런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눈을 맞추며 아, 그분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우리의 생각이 있을지라도 이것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되어 있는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고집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싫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안 듣는다라고 이야기하며 우리의 뜻대로 나아가는 이 모습이 너무나 가슴 아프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저는 예레미야를 설교하면서 어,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실까? 굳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없는데 왜 이렇게 계속해서 나 너 혼낼 거야? 나 너 정말로 때릴 거야? 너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너 버릴 거야? 왜 이렇게 이야기하실까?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실까? 라는 그러한 생각을 계속해서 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오늘 하루 그분과 데이트를 해보면 어떨까요? 사랑하는 사람과 커피숍에 가서 차 한 잔 마신다라는 생각으로 하나님과 눈을 맞추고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의 귀를 기울이며 그분의 말에 고개를 끄덕이고 아, 그렇구나 라고 반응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원하시지 않는데 우리는 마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빼앗고 우리를 통제하기를 원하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나려고 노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의 이 말씀 앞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분의 목소리를 듣는 것, 그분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것, 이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대면하여 커피 한잔하는 그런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힘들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주님 앞에서 인격적인 교제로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니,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을 향한 막연한 거부나, 거부감을 주님 이 시간 다 씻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저는 우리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들과도 커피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목 가족들도 저랑 차 한잔 하기를 원하시죠? 어, 그쵸? <laughs> 어, 그렇듯 하나님도 오늘 우리와 진한 데이트 한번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순종이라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대화한다, 하나님의 말을 듣고 반응한다라고 생각하면 참 좋지 않을까요? 하나님과 진한 데이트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월요일날 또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월요일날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